남자, 뜨거운 남자의 바지. 입는 순간 하체를 감싸는 후끈후끈한 보온력. 칼바람은 철벽 대비하면서 누가 입어도 슬림핏의 길고 늘씬한 롱다리 효과까지. 추위는 확실하게 잡고 스타일은 멋지게 살리고, 겨울 바지는 두껍고 핏이 안 산다. 소프트 압축 기모 방식 채택. 두꺼울 수 있는 기모를 한 번 더 특수 가공해 얇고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하게, 어떤 활동에도 가볍고 편안하게, 통이 넓지 않은 세미 일자 디자인으로 트렌디한 멋. 잘 구겨지지 않아 다림질도 필요 없고 허리에 시크릿 밴딩을 적용. 여유 있는 사이즈로 조이지 않고 편안하게. 고기능성 원단과 부드러운 압축 기모 안감의 이중 본딩. 뛰어난 보온성으로 칼바람 부는 야외에서도 추위 걱정 끝! 깨끗한 블랙, 세련된 네이비, solid 컬러의 깔끔한 기본 스타일의 no tuck 디자인으로 한층 더 젊게. 이물질이 묻어도 툭툭 관리가 편하고 격식 있는 출근복으로 편안한 일상복으로 젊고 캐주얼하게.
추워서 두꺼운 바지를 입긴 하는데 영 불편해서. 근데 이 바지는 아무도 모를 정도로 기모가 들어가서 정말 따뜻합니다. 내복을 입을 필요가 없다니까요.
한 벌이 아닙니다. 블랙과 네이비 무려 두 벌을 드리고 여기에 고급 벨트까지 총 삼 종을 다 드리는 파격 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사이즈도 삼십에서 귀한 사십까지 다양하게. 한 벌만 원하신다면 바지 한 벌과 고급 벨트까지 이 종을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